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에서, 공교육에서 어떻게 체대 진학을 준비할 수 있는지 실제 가능합니다. 실제 많은 학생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저도 학교 현장에서 고등학교에서 15년 정도 이렇게 학교에서 체대 진학 준비를 시켜왔습니다. 또 많은 학생들이 그렇게 해서 체대 진학에 성공했고요. 또 일부 학생들은 학교에서 하는 것들 플러스해서 또 학원, 체대 입시 학원을 병행하는 학생들도 또 있었습니다. 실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학교에서만 운동해서 체대를 간 학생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보시다시피 학교에서 체대 진학 준비를 도전하기, 이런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중요한 것이 일단은 공부입니다. 학업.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신 점수를 잘 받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신 점수 받는 것과 함께 또 우리 수시에서 교과 세부 특기사항이 되게 중요합니다. 교과별로 선생님들이 써주는 교과 세부 특기사항, 이런 내용들도 특히 상위권 대학들, 또 체육교육학과, 사범계 쪽, 또 특수체육교육학과, 이 사범계 쪽에서는 이런 수시에서는 내신 성적만으로는 뽑지 않습니다. 그 학생들이 학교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수업은 어떻게 참여했는지, 그것이 이제 내신 점수로 또는 그리고 교과 세부 특기사항으로 남죠. 학생 생활기록부에 이런 내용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비교과 영역에서는 독서, 봉사활동, 학교 스포츠 클럽, 여기 독서 한 번 더 들어갔네. 예. 수상, 상을 받는 거요. 이런 내용들이 다 중요한데, 특히 체대 진학을 준비하는 체대 준비생들에게는 저는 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좀 열심히 해보도록 좀 권하고 싶습니다. 일부의 대학에서는 이 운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 이 실기 점수가 사라지고 그 영역을 이 학교 스포츠 클럽으로 대체하는 그런 대학들도 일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대학들은 학교별 홈페이지를 잘 참고하셔서 실기가 없고 수시 전형에서, 수시 체대 전형에서 이 실기가 없이 이 내신 성적, 이런 교과 세부 특기사항, 이런 독서, 봉사, 동아리 등등, 학교 스포츠 클럽, 수상 이력 이런 걸 갖고 평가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비교과 영역에서는 독서 활동도 꼭 스포츠에 국한된 독서 활동으로 제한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포츠 관련된, 체육과 관련된 독서 활동도 중요하지만 그 범위를 좀 더 넘어서서 본인의 좀 관심 분야로 꼭 스포츠 분야에 한정 짓지 말고 다양한 독서 활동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봉사활동도 체대 준비생들에게 좀 권하고 싶은 봉사활동은 학교체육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그런 봉사활동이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고등학교 교사로 있는 동안 이 봉사활동은 예를 들면 학교 교내체육대회 또는 런치리그를 실제 운영하고 학생 심판을 보고 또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영상으로 남기는 그런 역할들을 학생들에게 주었고요. 그런 봉사활동을 해서 또 시간을 받기도 했고요. 또 그런 학교 스포츠 이벤트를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으로 또 하게도 시켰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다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내에서 받을 수 있는 상들도 이왕이면 받을 수 있으면 노력해서 받으면 좋겠죠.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비교과 영역들은 학교 생활을 충실하게 학교에서 주어지는 여러 가지 스포츠 관련 학교 체육 이벤트라든지 체육대회, 학급 대항으로 하는 점심시간이나 방과 후에 하는 그런 무슨 토너먼트 또는 리그 이런 거에 선수로도 참여하고 때로는 운영진으로 학생 심판으로 이렇게 참여하는 것이 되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나중에 면접 시험 볼 때 실제 질문을 받고 자신이 했던 그런 교내 체육 활동을 설명하면서 또 좋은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이제 다시 좀 이 운동으로 좀 넘어갈게요. 일단 학교에서 공부할 때 제가 여기 좀 앞부분에 얘기했지만 내신 점수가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 성적을 운동이나 다른 비교과 영역으로 넘어서기가, 극복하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서 체대진학 도전할 때 많은 학생들이 수시 또는 정시로 도전할 텐데 오늘은 좀 수시 쪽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내신 성적이 의미 있게 들어가는 것은 일단 수시이니까요. 그래서 내신 성적을 잘 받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고, 내가 목표하는 그 대학이 어떠한 내신 교과목을 포함하는지, 어떤 과목에, 어떤 교과목에 내신 성적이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는 내가 목표하는 대학을 찾고 그 목표하는 그 대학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입학 전형을 다 살펴봐야 해요. 그래서 내신 성적에서 뭐 국어, 영어, 뭐 사탐 뭐 이런 교과목이 중요하다. 그러면 그 교과목에 좀 더 열심을 내서 공부를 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강조합니다. 학교에서 체대진학 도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신 성적입니다.
학업 능력이 가장 중요하고 이 학업 능력을 운동이나 다른 영역으로 극복하는 것은 아주 제한적이다. 일부의 대학에서는 좀 실기를 좀 더 많이 보기도 합니다. 운동 능력을 많이 보기도 하고 또 어떤 학교에서는 이 학교 스포츠 클럽을 가장 중요한 자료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대학들은 좀 일부의 대학이고요. 일반적으로는 체대 진학 수시에서는 내신 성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뭐 인천대도 인천대 체육교과 예를 들면 일단은 내신 성적으로 몇 배수를 자르죠. 그 다음에 그 1차를 통과한 학생들이 실기시험을 보는 거고 또 면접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내신 성적 이거를 잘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학교에서 체대 진학을 도전한 학생들이 이 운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운동 참 이 운동을 하는 것을 실패해서 학교에서는 할 수 없다, 못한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학원으로만 가는 경우도 있는데, 물론 학교에서 하기가 어려우면 또 체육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이런 것들 프로그램을 제공해 줄 수 없는 환경이라면 학원밖에 어쩌면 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학교 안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이 운동 능력을 키워줍니다. 운동이라고 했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는 실기라고 하겠습니다. 이 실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체육 수업입니다. 우리 일반적인 고등학교는 1학년 뭐 2시간, 2학년 2시간, 3학년 한두 시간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모든 학생이 참여하는 체육 수업이 있죠. 근데 일반 학교에는 이 체육 수업 둘둘 1시간 정도가 기본이지만 요즘은 체육 교과 중점 학교라든지 체육 교육과정 특성화 학교가 있습니다. 전국에 제가 알기로는 한 60여 개 플러스 알파 정도의 학교가 있습니다. 체육 교과 특성화 학교. 이런 학교를 가면 체육 수업 시간이 일반적인 고등학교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1학년 때는 뭐 한 2시간 정도 들었다면 2학년에 올라가서는 그 기본 2시간 플러스 뭐 4시간이나 5시간이나 6시간 정도가 추가됩니다. 3학년 때도 그렇게 일반 체육 수업, 모든 학생이 참여하는 체육 수업에다가 이런 체대 준비생이나 또는 학생 선수들에게 필요한 좀 더 전문화된 체육 수업이 더 추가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고요? 체육교과 특성화 학교입니다. 전국에 60여 개 내외가 있는데 이거는 숫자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은 매년 새로 신청을 받고 또 늘어납니다. 요즘 최근에 매년 늘어나고 있고 또 일부의 학교는 어려우면 또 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숫자는 굉장히 유동적이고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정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광문고등학교도 이런 체육교과 특성화 프로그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2학년 때에는 기본 체육 수업 2시간에다가 6시간의 체육 수업이 더 추가됩니다. 3단위, 3단위, 3단위 두 과목이 더 추가되어서요. 이 수업 시간에 기본적인 체력 운동, 또 체대입시 실기에 가장 많이 나오는 제자리 멀리뛰기나 뭐 왕복 달리기, 뭐 메디슨볼 던지기, 뭐 윗몸 일으키기, 농구, 뭐 배구 이런 종목들을 수업 시간에 다 배우고 그거를 갖고 수행평가를 봅니다. 그걸 가지고 또 논술평가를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체육 수업을 통해서도 운동을 할 수 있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좀 아시고, 특히나 중학생들 중에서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내가 다닐 수 있는 학교들 중에서 이런 내가 체육을 좋아하고 정말 체육적으로 진로를 생각한다면 이런 체육 교육과정 특성화 학교를 꼭 찾아보시기를 권합니다. 그 다음에는 방과후 학교입니다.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 저는 제가 있는 지금 현재 이 광문고 오기 전에 원종고등학교에서는 7년 동안 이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으로만 거기다가 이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이거를 좀 플러스 믹스 시켜서 7년 동안 체대 진학 지도를 했고 상당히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제가 원정고에 있을 때는 매년 35명 내외의 학생들이 이 방과후 학교에서 수업을 들었고 또 학교 스포츠 클럽을 하면서 학생 심판, 뭐 학교 체육 이런 어떤 이벤트를 운영하는 운영팀 이런 역할을 하면서 또 면접 대비도 했었고요. 또 생기부가 굉장히 풍성해지는 그런 일들이 아주 많이 발생했습니다. 일단 방과후 학교를 통해서도 많은 학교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방과후 학교 체대 진학반, 뭐 방과후 학교 체대 입시 실기반 이런 식으로 해서 체육 선생님 또는 외부 강사를 초대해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실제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주문형 강좌입니다. 이 방과후 학교와 주문형 강좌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방과후 학교는 실제 교육과정 안에는 포함되지 않죠. 방과 후에 어떤 참여하고자 하는 학생들만 모아서 실제 참여자들이 비용을 내서 하는 거죠. 이 주문형 강좌는 다릅니다. 이 주문형 강좌는 실제 교육과정 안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학생 생활기록부 안에 주문형 강좌 무슨 과목을 이수했다. 그리고 거기에 수행평가 결과도 들어갈 거고 또 그 과목에 대해서 어떠한 참여를 했는지 교과 세부 특기 사항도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에서 방과학교와 주문형 강좌는 상당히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광문고에서도 1학년 또 3학년 대상으로 이 주문형 강좌가 2020년도에 개설이 됩니다. 작년까지는 1학년에만 개설됐는데요. 올해부터는 1학년과 3학년에 개설이 됩니다. 그리고 자율운동이 가능하겠죠. 이거는 학생들이 정말 자유롭게 하는 겁니다. 자기 주도적으로 자유롭게. 근데 정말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이걸 잘합니다. 자율운동. 체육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1교시 전에 학교에 와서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하는 학생들. 작년에 우리 학교에서도 적을 때는 한두 명, 많을 때는 10명 정도의 학생들이 매일 아침 체육관에 와서 이 자율운동을 했습니다. 저는 그 자율운동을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시간으로 담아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학교에서 체대진학 도전하기, 주로 수시 쪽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수시에서 중요한 내신 성적, 그리고 내신 성적과 관련된 또 그 과목별 교과 세부 특기사항, 그다음 비교과 영역으로 독서나 봉사활동, 학교 스포츠클럽, 수상 내용 이런 것도 중요하고, 이 내신 점수, 교과 세부 특기사항, 비교과 영역들이 생활기록부에 잘 담겨지고 그것을 가지고 면접을 준비할 수 있고, 또 자기소개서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시 전형은 어떤 한 가지 영역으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공부라는 영역, 내신 성적, 그리고 선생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평가해서 나의 어떤 수업 참여 활동을 잘 기록해 주셨는지, 교과세부 특기사항, 독서 활동, 봉사활동, 학교 스포츠 클럽, 수상, 내역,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면접과 자기소개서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기는 체육 수업. 보통의 일반적인 고등학교에서는 한 2시간의 체육 수업으로는 체대입시 실기를 준비할 수는 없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전국에 있는 한 60여 개 정도의 체육교육과정 특성화 프로그램, 체육교육과정 특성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그런 학교를 잘 선택해서 간다면 여러분들 그런 학교에서 여러분들은 그 수업을 통해서 정규 교육과정 체육 수업을 통해서 체력운동과 실기 준비를 할 수 있다. 실제 광문고에서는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 가능합니다. 제가 원정고에서 7년 동안 이걸 통해서 했다 그랬죠. 방과후 활동과 방과후 학교와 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중심으로 체대 진학 지도를 했었고, 매년 10명에서 15명을 학원을 가지 않고 바로 학교에서만 운동해서 체대 진학하는 그런 사례들을 매년 그렇게 만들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주문형 강좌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실제 교육과정 안에 포함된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광문고에서 1학년과 3학년에 2020년도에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자율운동은 정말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목표의식을 갖고 열정을 갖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 여러분 충분히 공교육에서 학교에서 체대 진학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 영상을 여러분 학생들도 보겠지만 저는 저와 같은 동료 체육 선생님들께서 좀 많이 보셔서 우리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또 이런 영역도 있구나. 체육 수업 가장 중요하죠. 그 체육 수업 또 그 이상으로 체육을 정말 좋아하고 체육으로 어떤 직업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우리가 학교에서 이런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을 도와줄 수 있고 또 진학 지도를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저는 학생들도 중요하지만 그 선생님들, 특히나 체육 선생님들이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또 학부모님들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교육을 통해서 일반 학교에서 체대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점점점 수시에서 뽑는 인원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대학들이 과거에는 정시 위주로 뽑았다면 요즘은 수시와 정시를 같이 하고 있고요. 같은 대학, 같은 학과인데도 일부의 학생은 수시로, 일부 학생은 정시로 이렇게 합니다. 또 어떤 학교는 이미 수시 쪽으로 더 무게중심이 쏠린 학교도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수시와 정시를 너무 나누어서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수시를 준비하는 것이 또 다른 정시 준비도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시에 좀 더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좀 정시 중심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학교체육TV였습니다.